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능 완성 여섯 번째 단원 시간과 공간에 관한 문제풀이입니다. 자, 이 점짜리입니다. 일 번 보세요. 다음은 특수상대성 이론의 두 가지 원리랍니다. 가를 보시면 모든 관성계에서 물리법칙은 동일하다. 나는 진공에서 빛의 속력은 관찰자나 광원의 운동 상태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다. 두 가지 원리랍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기역 보세요. 가에 의하면 등속도 운동하는 기준계와 정지한 기준계를 구분할 수 없다. 모든 관성계 맞았죠? 그 다음에 니은 보세요. 빛은 매질이 달라지더라도 속력이 항상 일정하다. 매질이 달라지면 속력은 변하지요. 그렇죠? 진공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니은은 틀렸고요. 디귿, 관성계에 따라 동시성의 상대성이 나타나는 것을 가와 나로 설명할 수 있다. 맞았죠? 자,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맞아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이요. 그림은 관찰자 P, 관찰자 P에 대해 관찰자 Q가 탄 우주선이 영 점 팔 씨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고 있는 것을 나타낸 것으로, 우주선에서는 레이저 빛 X가 발생하고 있답니다. 점 오에이비는 우주선 내부에 고정된 점으로 O와 A를 잇는 직선은 우주선의 진행 방향과 수직이고 O와 B를 잇는 직선은 우주선의 진행 방향과 나란하답니다. P의 관성계에서와 Q의 관성계에서 같게 측정되는 물리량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아, 자, 이 번 봅시다. 우주선이 있고요. 이 안에 사람이 타고 있고 밖에 또 다른 관찰자가 있어요. 이 우주선은 영 점 팔 씨의 속력으로 간대요. 그런데 여기에서 X선이 방출되고 있대요. 레이저빛 X선이 아니라 레이저빛 X가 발, 발생하고 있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 사람이 있는데, 사람이 있는데 관, 여기가 오 점 이구, 점 오, 여기가 오, 그 다음에 여기가 B, B예요. O와 B를 잇는 선은 O와 A를 잇는 선의 수직이랍니다. 여기가 A예요. 이게 수직관계랍니다. 자, 그 다음에 관찰자 하나는 밖에 있어요.
이건 관찰자 P, 얘는 관찰자 Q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P와 Q에서 같게 측정되는 물리량입니다. 자, 기억 보세요. X의 속력, 레이저 빛, X가 방출하고 있답니다. 속력은 동일하죠? 그럼 기역은 맞았어요. 니은, O에서 A까지의 거리, O에서 A까지의 거리. 얘는요, 움직이는 방향과 수직관계니까 상대성 법칙이 적용이 안 되지요. 그러니까는 맞았어요. 동, 동일하게 측, 측정되는 거. 그 다음에 O에서 B까지의 거리. O에서 B까지의 거리 Q의 입장에서는 이게 변하지 않죠. 그런데 P의 입장에서는요, 이 거리가 변하지요. 상대적이니까. 그래서 기역과 니은만 맞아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봅시다. 그림은 정지 질량이 각각 엠 에이, 엠비인 물체 에이비가 관찰자 P에 대해 영 점 팔 씨, 영 점 구 씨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고 있답니다. 자, 삼 번입니다. 관찰자 P에 대해, 얘가 관찰자 P예요. A는 A의 질량 영 점 팔 씨의 속력으로 움직이고요. B는요, B의 질량 영 점 구 씨의 속력으로 움직인답니다. P 관성계에서 에이비의 상대론적 질량은 같답니다. P의 관성계에서 에이비의 상대론적 질량은 같대요. 됐죠? 그럼 운동하는 물체에서는요, 상대론적 질량은 속력이 커질수록 커지죠. 그쵸? 정지한 곳에서는 상대론적 질량이 같더라도 운동하는 곳에서, 이 운동하는 물체예요. 운동하는 물체의 그 상대론적 질량은요, 요 상대론적 질량은 속력이 증가하면 질량은 증가하게 되죠. 그렇죠? 그런데 브이에이와 브이비의 속력을 비교해보면 요 놈이 더 빠르단 말이에요. 됐습니까? 됐죠? 그런데 상대론적 질량은 A와 B가 같대요. 상대론적 질량은. 여기에서 상대론적 질량은 속력이 크면 요 놈이 질량이 커져야 되는데 상대론적 질량인 엠에이와 엠비가 같대요.
그렇다는 얘기는요, 정지 질량은 누가 커요? A가 큰 거죠. 얘가 속력이 증가했을 때 같, 이게 같다는 얘기는 빠른 놈이 속력이 더 빠른 놈이 질량이 더 커야 되는데 같다는 얘기는 실제 질량은 작다는 얘기죠. 그렇죠? 따라서 정지 질량, 요 정지 질량은 엠에이가 엠비보다 크다는 얘기죠. 자, 그럼 보기 봅시다. 정지 질량 엠에이, 엠비에서 A가 B보다 크다. 기역은 맞았습니다. 니은 A와 B의 정지 에너지는 같다. 정지 에너지는요, 요 놈이 질량이 크지요. 그러니까 틀렸습니다. A가 B보다 커야 돼요. 그 다음에 디귿이요. A의 속력이 영이 되면 A의 정지 에너지는 영이 된다. 속력이 영이 되더라도 정지 에너지는 영 되지 않지요. 왜요? 정지 질량이 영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디귿 틀렸고요. 그래서 기역만 맞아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그림은 우라늄의 핵반응식을 보고 학생 에이비씨가 대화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랍니다. 아, 이게 지금 사 번을 보시면 우라늄 구십이, 이백삼십오짜리가 중성자와 반응해서 바륨으로 돼요. 즉 우라늄보다 작은 걸로 나눠졌죠? 그럼 핵융합이 아니라 핵분열이지요. 그럼 백사십사 되고 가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세 개의 중성자가 나온대요. 그 다음에 이백 메가 일렉트론 볼트라고 하는 에너지가 나오고. 자, 그럼 이건 핵융합 반응이다. 학생 A는 틀렸죠. 학생 B를 보세요. 핵반응 과정에서 질량 결손이 일어나, 네, 질량 결손만큼 에너지 나오죠. 맞았어요. 학생 C 보세요. 가의 질량수는 팔십구다. 가의 질량수. 자, 다 더해서 이백삼십육이 돼야 되죠. 왼쪽이 이백삼십육, 그럼 오른쪽도 이백삼십육이 돼야 되는데 얘 하면은 삼 나오지요? 백사십사예요. 백사십사에다가 삼 더하면은 백사십칠. 따라서 이백삼십육 되기 위해서는 팔십구 맞았죠? 그래서 B와 C가 맞아서 네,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설명하는 과정에서 영상이 끊어졌습니다. 다시 보세요. 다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오 번 문제 보세요. 그림은 관찰자 피큐와 정지 질량이 같은 시계 에이비를 나타낸 것으로 정지 질량이 같은 시계 에이비예요. 에이비의 정지 질량은 같대요.
피큐의 관성계에서 A와 B는 각각 등속도 운동을 한답니다. 피큐의 관성계에서 각각 등속도 운동이에요. 상대론적 질량은 P의 관성계에서 A와 B가 같답니다. 자, P의 관성계에서 상대론적 질량이 같대요. 상대론적 질량이 같다는 얘기는 속력이 동일하다는 얘기죠. P의 관성계에서 시계 A와 B의 속력은 동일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상대론적 질량은 Q의 관성계에서 A가 B보다 크답니다. Q의 관성계에서의 상대론, 상대론적 질량은 A가 B보다 크답니다. 그 얘기는 A가 더 빠르다는 얘기죠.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래요. P의 관성계에서 A와 B의 속력은 같다? 맞았죠. 상대론적 질량도 동일하니까. 니은 Q의 관성계에서 A의 시간이 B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Q의 관성계에서 얘가 더 빨리 가지요? 빨리, 빨리 움직이죠? 그러니까 시간 팽창 일어나서 느리게 가는 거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 맞았고요. 디귿 P의 관성계에서 Q의 시간이 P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P의 관성계에서 Q 상대론적으로 움직이죠? 그쵸? 그러니까 Q의 시간이 P의 시간보다 느리게 가는 거 맞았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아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 그림은 관찰자 P에 대해 관찰자 Q가 탄 우주선이 영 점 팔 씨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고 있고 광원 에이비 검출기 O는 정지해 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랍니다. 자, 육 번을 보시면 우주선이 있고요. 이 우주선이 진행해 가는데 얘가 영 점 팔 씨, 영 점 팔 씨의 빠르기로 진행해 간대요. 이 우주선 안에 사람이 타고 있는데 관찰자 Q래요. 관찰자 Q. 그 다음에 바깥쪽에 광원 A가 있고 검출기 O가 있고요. 검출기 O. 얘는 광원, 얘는 검출기. 그 다음에 광원 B가 있대요. 그 다음에 관찰자가 밖에 하나 더 있어요. 얘가 P예요. A, O, B는 우주선의 운동 방향과 나란한 동일 직선상에 위치하고 Q의 관성계에서 빛은 A에서가 B에서보다 먼저 발생했답니다. Q의 관성계에서 빛은 A에서가 B에서보다 먼저 발생했대요. 그런데 A, B에서 각각 발생한 빛은 동시에 O에 도달한답니다. 발생한 빛이 동시에 O에 도달하는데요. 왜요? Q에서 봤을 때예요. 그럼 먼저 발생하는데 동시에 도달한다는 얘기는 실질적 길이는 길다는 얘기죠.
이 거리를 에스에이, 이 거리를 에스비라고 하면 에스에이가 B보다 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P의 관성계에서 측정할 때 옳은 것만을 찾아보면 기역 O에서 A까지 거리가 O에서 B까지 거리보다 크다. 맞죠? 거리보다 긴 거. 자, 니은 A와 B에서 발생한 빛은 O에 동시에 도달한, 도달한다. P에서 봤을 때 동시에 도달하는 거. 맞았죠? 자, 디귿 빛은 A에서가 B에서보다 먼저 발생한다. 맞았죠? 실질적 길이가 기니까 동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거리가 먼 거죠. 그럼 맞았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쉼표 다 맞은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아, 네, 오 번이요. 네, 칠 번 보세요. 그림은 관찰자 P에 대해 관찰자 Q가 탄 우주선이 영 점 팔 씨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Q의 관성계에서 광원에서 발생한 빛은 검출기 에이비씨에 동시에 도달한답니다. 영 점 팔 씨의 빠르기로 가고요. 여기 관찰자가 있고 관찰자 Q가 있고 어, 검출기 A, 그 다음에 요게, 자, 이게 광원이고요. 이게 C, A, 그 다음에 여기가 B. 요 길이는 L이래요. 수직관계고요. 밖에 관찰자 P가 하나 더 있어요. 자, Q의 관성계에서 얘가 봤을 때, 어, 광원에서 발생한, 여기 광원에서 발생한 빛은 검출기 에이비씨에 동시에 도달하는 됩니다. 에이비씨, 요게 B고요. 여기, 여기, 여기에 동시에 도달한다는 얘기는 얘가 봤을 때 전부 길이는 L로 동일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광원에서 B까지 거리는 L이고 A, 광원 C는 우주선의 운동 방향과 나란한 동일 직선이랍니다. 자, 이제 옳은 것만 찾아봅시다. 기역, Q의 관성계에서 광원에서 A까지의 거리는 L, 동시에 도달했으니까 맞았습니다. 니은, P의 관성계에서 광원에서 발생한 빛은 C보다 A에 먼저 도달하는 됩니다. 얘가 봤을 때, 자, 보세요. A, 요게 A, 이게 광원 O, 그 다음에 요게 B예요. 아, 요게 C고요. 요게 B예요.
자, 그러면 빛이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는데 A, 이 밖에서 봤을 때 P는 A가 오른쪽으로 가죠. C도 오른쪽으로 가고 C가 이쪽으로 가고 A는 이쪽으로 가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P가 봤을 때. 그렇죠? 그럼 얘는요, A가 B 쪽을 향하고 얘는요, 빛에서부터 멀어지는 쪽이죠. 따라서 누가 먼저 도달하겠어요? A에 먼저 도달해야 되죠. 그러니까 니은 맞았습니다. P의 관성계에서 광원에서 발생한 빛이 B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C분의 L이다. 얘가 봤을 때 B에 도달하는 거, 빛이 이렇게 가면은 빛의 속력 C, 거리 L 하니까 C분의 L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얘가 이쪽으로 가서 도달하는 게 아니라 얘가 빛이 이렇게 오는 동안 B는 앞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B가 앞으로 이동하니까 B를 향해서 오는 빛은 이렇게 와야지만 도달하죠. 그럼 이 길이는 L이 아니란 말이에요. L보다 길단 말이에요. 따라서 C분의 L보다 오래 걸려야 되죠. 길이가 기니까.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만 맞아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이요. 가 나는 원자핵 C가 만들어지는 핵반응식을 그래프는 원자핵 에이비씨의 양성자 수와 질량수를 나타내는 것이랍니다. 자, 가를 보시면 A 더하기 동그라미 기역, 그 다음에 C 플러스 이십사 메가 일렉트론 볼트래요. 나는요, A 더하기 B 하고 C가 되고요. 동그라미 니은, 그 다음에 십칠 점 육 메가 일렉트론 볼트래요. 근데 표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질량수와 양성자 수와의 관계가 있어요. 질량수고요. 양성자 수예요. 여기가 사, 이고, 삼이고, 여기가 일이고요. 이 이렇게 되는데 A는 여기에요. A 여기에 A, 여기에 B, 여기가 B, 그 다음에 여기가 C예요. 자, 그럼 이제 그대로 해봅시다. 양성자수 하나에 질량수 둘이 A예요. 하나에 둘. 자, 이렇게 나오죠? C는요, 둘에 사지요. 둘에 사. B는요, 하나에 삼이에요. 하나에 삼. 됐죠? 자, 그러면 정지 질량은 C가 A의 두 배냐, C가 A의 두 배냐. 자, 그럼 요거 해봅시다. 질, 양성자수가 둘이 됐으니까 여기 양성자수 하나 돼야 되고, 질량수가 사니까 질량수 이가 돼야 돼요. 그렇죠? 자, 그럼 만약에 질량이 동일, 요게 에너지가 발생했다는 얘기는 질량이 감소가 일어난 거죠.
질량 감소가 일어난 거예요. 즉 여기에서 A짜리 두 개가 만났을 때 질량이 감소가 된 거란 말이에요. 질량 감소가 없었다면 당연히 두 개가 만나서 C가 됐으니까 C의 질량은 A의 질량이 두 배가 돼야 되는데 질량 감소가 일어났으니까 두 배가 안 되죠. 두 배라고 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기역 틀렸고 기역과 니은의 질량수는 같다. 자, 니은 봅시다. 얘 일, 일, 이 맞았어요. 따라서 이건 영이 돼야 돼요. 이, 삼, 오인데 여긴 사죠? 하나가 일 돼야 돼요. 됐죠? 그러면 기역과 니은의 질량수는 얘는 일이고 얘는 이니까 같지가 않죠. 니은 틀렸습니다. 디귿, 핵반응 과정에서 질량 결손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죠. 왜요? 에너지가 더 많이 나왔으니까. 디귿 맞았습니다. 그래서 디귿만 맞아서 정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간과 공간 이 점짜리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